안녕하세요. 집스커버리 잭도입니다. 오늘은 정말 오랜만에 아침 7시에 기상을 해서 어제 제가 산 책, 이 렛뎀 이론이라는 책을 좀 읽고 느낀 점들을 좀 정리해보는 시간을 가졌어요. 이 책이 한 360페이지 정도 되는데 벌써 119페이지까지 읽었거든요. <laughs> 야, 읽은 나야. 진짜 칭찬해. 제가 어떤 영상에서 봤는데 이 자기를 칭찬하는 방법 중에 가장 좋은 것 몇 가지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거울에 대고 내 자신과 하이파이브 하기, 이렇게 하는 겁니다. 작두야 고생했어, 사랑해, 하이파이브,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게 실제로 효과가 있더라고요. 어제랑 오늘 해봤는데 왠지 기분이 좋아지는 거 있죠. 그리고 내가 좀 마음에 들어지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리고 이 책에서 가장 권유하는 핵심 이론, 어떻게 하면 나로 충만해지게 인생을 살 수 있을까? 그게 바로 렛뎀 이론이거든요. 렛뎀 이론. 그냥 내버려 두는 거예요. 상대방이 나를 비평하든지 말든지, 내게 부정적으로 생각하든지 말든지, 나를 싫어하든지 말든지 내버려 두는 거죠. 다만 어떤 조금 요구나 아니면 좀 부담스러운 요구나 어떤 요청을 할 때 거기에 있어서 내가 하기, 그거를 이제 거절하거나 그 행동이나 의견에 대해서 동의할 수 없다고 이야기하거나 그리고 그러든지 말든지 내버려두고 신경 쓰지 않고 내가 내 인생을 어떻게 살아갈지 내가 하기, let me, 이거를 실천하면은 삶이 참 이제 나로서 충만해진다고 합니다. 제가 생각해도 그런 것 같아요. 아까 제가 봤던 것에서 요런 문장들이 와닿았어요. 그들이 판단하도록 내버려두자. 그들이 반응하도록 내버려두자.
그들이 당신을 의심하도록 내버려 두자. 그들이 당신이 내리는 결정에 의문을 품도록 내버려 두자. 그들이 당신에 관해 판단 틀린을 하도록 내버려 두자. 당신이 이 온라인에 영상을 올리기 시작했거나 원고를 다시 쓰고 싶을 때 그들이 눈을 굴리게 내버려 두자. 현재 당신은 다른 사람이 어떻게 생각할지를 예상하려고 노력하면서 인생을 살아가고 결정을 내리고 있기에 이 접근 방식은 당신을 자유롭게 할 것이다. 다른 사람이 어떻게 생각할지에 대한 이 두려움이 선택을 좌우한다면 당신은 자신의 잠재력을 제한하고 진정으로 원하는 것을 추구하지 못하게 된다. 야, 진짜 너무 와닿는 말이네요. 저는 그동안 사실 주변에서 나를 어떻게 볼까에 대한 시선을, 그 시선에 완전히 사로잡혀 있었어요. 부정적으로 볼까봐, 나를 또 판단할까봐 아무것도 하질 못했어요. 얘는 말만 하는 애야. 얘는 여기까지만 하는 애야. 얘는 함부로 해도 돼. 얘는 만만한 애야. 이런 식으로 저를 볼까봐, 아니면은 공격하거나 그럴까봐 참 많이 눈치 보고 제 중심에 끌려다니지 않고 내가 이끌어가는, 하고 싶을 때 내 가슴 속에 있는 이야기를 하는 그런 삶을 요즘에 잘 살지 못했어요. 그래서 제가 이 영상을 통해서 좀 이야기하고 싶은 게 있는데요. 이 영상을 찍을 때조차도 어떤 누군가는 저를 부정적으로 보겠죠. 그리고 평가하겠죠. 안 좋게 볼 수도 있고, 구독을 취소할 수도 있고, 댓글에 이상한 댓글을 달 수도 있고, 그리고 누군가와 만났을 때도 조금 내가 생각했을 때는 무례하거나 답장을 하지 않는다든지 인사를 하지 않는다든지, 좀 싸가지 없게 말투가 좀 격양돼 있다든지, 끊임없이 그럴 수 있다는 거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중요하지 않아요. 왜냐? 저는 저에게 주어진 이 단 한 번뿐인 삶을 내가 살고 싶은 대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내가 생각하고 싶은 대로 살 자유와 권리가 있고, 당신은 절대로 그 권리를 침해할 권리가 없습니다. 그리고 당신이 어떻게 생각하든지 그거는 저에게 영향을 미치지 못해요. 왜냐면 저는 당신의 말에 동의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저는 제가 가능성이 무수하게 넘치고 제가 마음 먹으면 실행한다고 생각하고 실행할 것이기 때문이죠. 설령 실행하지 못했다 해서 제가 못난 사람이냐, 그렇다고 저는 절대 생각하지 않습니다. 저는 실패할 권리가 있고 말하고도 행동하지 않을 권리도 있고요. 그리고 다시 행동할 권리도 있고 넘어져도 다시 일어나서 걸어갈, 뛰어갈 권리가 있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저는 당신이 그렇게 무례하고 함부로 행동하고 그리고 그렇게 만만하게 볼 수 있는 사람은 아닙니다. 저는 제 인격 자체로 소중하고 제 인간 자체적으로 소중한 그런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그러지 말아주세요. 계속 그러신다면 여기까지 인연이 돼야 되겠죠. 굳이 악연을 계속해서 이어나갈 필요가 없으니까요. 잘 지내시고요. 여태까지 또 인연이 돼서 반갑고 즐거웠습니다. 앞으로 영영 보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laughs> 야, 구독자 여러분들 속 시원하시죠? 구독자 여러분들을 대신해서 제가 누군가한테 얘기를 해준 거고, 저도 이렇게 얘기하고 싶은 사람들이 있었기에 이 영상에다가 아주 그냥 공표를 하는 거죠. 아, 진짜 자유롭다는 것은 너무너무 중요한 것 같아요. 자유롭게 의견을 표현한다는 것, 표현의 자유, 그리고 내 가능성의 한계를 두지 않을 자유, 그리고 내가 생각한 대로 살 자유, 하기 싫은 거는 하지 않을 자유, 하고 싶은 것은 하는 자유, 이런 것들을 내가 내 중심적으로 자기 주도적으로 해 나갈 때에 삶에 참 기대치 못한 성장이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그리고 타인의 시선과 타인의 의견과 타인의 행동에 의해서 너무 사로잡혀서 내 힘을 내주고 자꾸만 내가 해야 될 일을 미루는 삶이 아닌, 다른 사람이 어떻게 생각하든지 말든지 나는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고 내가 해야 할 일을 하고 도전을 하는 그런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아무래도 참 제가 지난 과거 한 2, 3년 동안 참 많이 끌려도 다녔고 참 타인의 시선을 과하게 신경 쓰고 타인을 만족시키려고 갖은 안간힘을 썼던 것 같아요. 그렇다고 타인이 만족했을까요? 타인이 저를 좋게 봤을까요? 타인이 저를 존중해 주었을까요? 전혀 그러지 않았어요. 그렇게 하면 할수록 오히려 더 끌려다니고 더 만만하게 보고 더 함부로 행동하더라고요. 그렇게 해서는 안 되잖아요. 우리 인생이 거칠고 단 한 번뿐인 소중한 인생인데 그렇게 타인이 나를 내 휘두르도록 그리고 나를 자꾸만 마음대로 조종하도록 놔두어서는 안 되겠죠. 내 삶은 내 거지 타인의 것이 아니니까요. 구독자분들 중에서도 타인의 시선과 의견에 힘을 내주어서 이리저리 휘둘렸던 경험이 있다면 앞으로는 소중한 인생이기 때문에 그러지 마시고요. 자기 자신의 인생을 위해서 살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그러려고요. 우리 행복하게, 그리고 한 번뿐인 인생 소중하게, 그리고 싸가지 없는 새끼들한테는 싸가지 없게, 예의 있는 사람들은 예의 있게, 사람 같지도 않은 사람에게는 짐승같이, 그리고 사람인 사람에게는 사람답게 행동해주는, 이에는 이, 눈에는 눈, 이렇게 행동을 하고 역지사지로 상대방이 내 입장이 돼보면 나를 알 수가 없기 때문에, 내 입장이 되지 않아 보면 나를 알 수 없기 때문에 때때로는 지랄도 할 수 있는, 컴플레인을 얘기하고 내 의견을 정정당당하게 정확하고 명확하게 요구할 수 있는 그런 개개인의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왜냐? 다른 사람의 시선과 다른 사람의 의견과 다른 사람에게 끌려다니기에는 우리 인생이 너무나 아깝기 때문이에요. 자기 자신을 사랑하고 타인이 그대로 하도록, 자기 꼴리는 대로 하도록 내버려 둘 때, 그리고 그것이 내게 영향을 미치지 않도록 내가 내 자신에 대한 통제권과 주도권을 가지고 움직일 때 인생이 더욱 풍요롭고 알차게 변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토요일인데 다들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